그 와중에 방금도 점프 갈고리 또 하죠? 갈고리 살짝 가속이 살짝 늦게 걸리는 거 딱 느껴지죠, 그쵸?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엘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레킹볼 피드백을 해드릴 분은 닉네임 맛없는 맥주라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시고, 뭐 점수대는 다이아라고 합니다. 다이아 레킹볼. 자, 그러면서 이렇게 장문의 글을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근데 뭐 지금 이걸 뭐 다 읽을 순 없으니까 바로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 다 읽었어요. 이 장문으로 왔더라도 저 다 읽었습니다. 지금 읽을 순 없기 때문에. 막 그러면서 엘보 글 썼는데 기껏 썼는데 안 읽고 넘어가네, 이렇게 하면 안 돼. 자, 바로 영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시작. 자, 일단 처음에 3인칭을 이용해서 상대방 조합을 파악하고 있죠. 나쁘지 않아요. 일단 기본이 되어 있고. 자, 혼자 남은 한조를 보기 위해서 딜을 넣어주려 앞으로 내려갔는데 살짝 무리가 될 수도 있는 플레이였죠. 그쵸? 자, 방금 혹시 이분이 조합을 파악한 후에 맥클이나 뭐 아나, 브리기테 이런 CC기가 1도 없다라는 조합을 파악하고 이렇게 내려간 거라면 크게 상관은 없는데, 만약 그게 아니고 그냥 뭐야, 한조 혼자 있네? 한번 잡아볼까? 라는 판단이었다면은 조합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그러면 살짝 무리하는 플레이가 맞는데 전자였으면 상관없는 거겠죠, 그쵸? 자, 그러면서 이제 팀이 두 명 잡았고 라인하르트랑 메르시 잡아가지고 아마 첫 싸움은 졌네요. 이길 줄 알았는데 한조가 다 잡네. 자, 레킹볼 피도 없고 우리 힐러가 다 죽었기 때문에. 자, 지금 위도우 한조가 싹 다 잡았죠? 자, 이거 비빌 수 있나? 마지막에 한번 비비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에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그쵸? 하지만 우리 팀의, 상대 팀의 위도우 한조로 인해서 그냥 게임이 터진 상황. 이것점은 뭐 너무 허무하게 줬다. 그러네. 다들 뇌절 당해버리네. 일단은 이 한타가 왜 졌는지 알고 있죠? 자, 방금 운전픽. 자, 잠시만요. 볼 때 이거 뭐 지금 크게 상관없는데, 지금 어차피 뭐 한타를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크게 상관은 없는데, 보면은 갈고리를 걸 때 점프 갈고리, 이런 식으로 갈고리 걸기 전에 점프해서 갈고리 걸면은 가속이 살짝 한 타임 늦게 걸립니다. 알아두시고요, 이런 건. 아마 그냥 아무도 없어서 그런 것 같아. 하이드라이브를 빅 까비. 너무 살짝 방향 틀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깝다. 이거는 그쵸? 실수죠?
자, 힐 밴 맞은 야타를 마무리하려고 왔지만 메르시가 전다비를 해주고 있어서 어쩔 수 없는 상황. 그 와중에 또 위도우가 다 잡았어. 와우. 위도우 핵이야? 아이디만 보면 핵인데. 야, 라인하르트 뭐야? 야, 변태 아니야 이 정도면? 레킹볼 뒤에 레킹볼이 있다고 저렇게 저런 라인하르트가 있나? 자, 2층 올라가지 못했고. 자, 파이드라이브. 그렇죠. 자, 위도우 혼자 있는 거 고립된 거 밀친 후에 내려 보내고 파일드라이브로 마무리 나쁘지 않고요. 자, 파일드라이브가 없는 상황에서 궁극기를 썼는데 일단은 저였으면은 파일드라이브 쿨 타임 생기고 나서 들어갔을 것 같아요. 어차피 위도우도 잘랐고 그렇게 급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자, 운전삑 바로 뒤쪽으로 가서 파일드라이브 삑. 삑사리가 좀 많이 일어나고 있네요. 자, 방금도 이거 잠깐만, 이분 이거 그건데 습관인데 이거 방금도 보시면은 어차피 죽겠지만 방금 여기서 점프 갈고리, 점프 갈고리, 물론 점프 갈고리를 안하고 그냥 갈고리에서 한 타임 빠르게 가서 걸렸어도 죽었겠지만 점프 갈고리로 인해서 확실하게 죽었죠. 한 타임 늦게 가속이 걸렸어요. 이거는 습관이 든 것 같아. 이거는 고쳐야 될 습관인 것 같죠. 파일드라이브 찍어서 부조화 걸린 자리야 마무리 잘했고요. 자, 밀쳐서 뭐 수직으로 올라가네. 자, 2층에 올라가지 않고 상대방 도망가는 경로에 파일드라이브까지. 난 2층 올라갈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아요? 자, 그쵸. 자리는 항상 2층에. 포지션 나쁘지 않고 지금 궁극기 게이지가 90%. 빨리 채워야죠. 빨리 채워서 파일드라이브 궁극기 써야 되는데 파일드라이브 좀 더 신중하게 써야 될 것 같아요. 파일드라이브 삑사리도 그렇고 정확도가 조금 이 영상에서는 정확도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자, 궁 잘 들어갔고. <laughs> 어디 봐, 어디 봐. 자, 일단 뭐 궁극기는 잘 들어갔거든요. 죽긴 죽진 않았지만 아무도. 자, 메르시 마무리할 수 있을 못하나? 자, 운전 미스. 자, 메르시 마무리하고 결과적으로는 일단은 한타 이겼죠? 궁 잘 들어갔어요. 오, 이거 솔저 보였나? 보여가지고 잠깐만요. 솔저 위치 알았나? 소리가 들렸나?
잘 모르겠고요. 아니면 heal pack 먹으러 가다가 우연히 본 것 같아요. 자, 걔 갈고리 삑사리가 생각보다 자주 일어나는 것 같아요. 지금 파일드라이브 정확도랑 갈고리 삑사리가. 자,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것도 그렇고.
일어나세요.
방금 파일드라이브 굳이 안 써도 됐을 텐데 그냥 올라갈 수 있을 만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파일드라이브 못 찍잖아요. 여기서 쿨 타임이라서. 이거 봐, 파일드라이브 날리니까 지금 결과적으로는 지금 맥크리가 자리야 길막 센스 나쁘지 않... 어? 뭐야? 와, 나 칭찬할라 했는데 무리였어? 저는 자리야 길막하는 센스 나쁘지 않다라고 칭찬해 주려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무리가 됐네요. 근데 이런 센스 나쁘지 않아요. 본인의 기동성을 이용해서 길막을 해주면서 결과적으로는 물론 죽었지만. 자, 이건 뚫린 것 같죠? 왜냐면은 상대가 지금 자탄 걸렸어. 소리 들어보니까 자탄 걸려서 어쩔 수 없는 상황. 자, 근데 잘 버텨주네? 팀이? 이거 막았다. 와, 이건 또 뭐야. 자, 궁온, 궁극기 잘 깔렸죠? 이거 두 명 죽을 것 같은데? 그렇지. 잡고. 그렇죠. 라인하르트 잡고. 방금 어떤 상황이었지? 잠깐만. 다시 좀 볼게요. 여기서 방향을 아닌데 뒤에 지뢰도 없는데? 나는 이 라인하르트 방향을 굳이 왼쪽으로 밀려고 하길래 지뢰가 있는 줄 알았어. 방금도 근데 그 와중에 방금도 점프 갈고리 또 하죠? 갈고리 살짝 가속이 살짝 늦게 걸리는 것 딱 느껴지죠, 그쵸? 이거는 무리다. 이건 무리한 플레이 별로 좋지 않아요. <laughs> 미안이겠지? 본인이 무리했다는 거 알고 있어. 너무 나댔다. 오케이. 이거는 본인도 알고 있는 문제점이니까 크게 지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본인이 무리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섬광 빠졌다. 이거 갈만한데? 예? C9? 자, 근데 일단 상대 위도우 한조가 A 거점에서 그냥 날뛰더니 하이패스로 뚫더니 두 번째 거점에서 그냥 막아버렸어. 근데 중간에 솔직히 뚫릴만 했었는데 팀원들이 잘 버텨준 것도 있어요. 없지 않아 있어요. 그 와중에 한 명 탈주. 자, 지금까지의 문제점으로 봤을 때는 그 갈고리랑 파일드라이브의 정확도랑 갈고리 걸 때 점프하는 습관 있죠. 그 정도. 근데 아마 그 갈고리랑 그 파일드라이브는 다른 플레이를 봤을 때는 그냥 이번 판에만 실수를 좀 많이 한 것 같아. 이번 판에만. 늘 이렇게 실수를 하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이번 판에만 실수 많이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갈고리 점프해서 거는 거는 습관이신 것 같습니다. 고쳐야 되겠죠.
자, 방금 뭐야. 자, 우리 팀 메이랑 라인하르트.
오케이, hi hi.
일단은 이분의 기본적인 레킹볼 개념이나 뭐 포지션이나 숙련도 이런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이제 마우스 안 보인다. 빡게 만다. 정크랫 한조인가?
정크 자리야 라인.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아주 잘해요. 자, 아이고. 자, 빙벽, 벽!
라인 죽여버려.
벽!
아, 우리 바뀐 걸로 죽였어.
야, 우리 터졌어.
<laughs> 벽!
괜찮아. 그 라인이 없잖아,
오른쪽 위에 아나 보여?
이래서
쟤네들.
어, 없어,
메이랑
오른쪽 위에 아나 보여?
없어. 라인 없어.
레킹볼은 그냥 적으로든 팀으로든 만나면 안 돼.
이득이야.
그냥 메이랑 레킹볼은 그냥 상성이야.
야, 2층에.
짤, 짤, 짤.
방금 일단 운전삐기 그 와중에도 한번 있었고, 이분의 의도는 배달을 하려고 그랬어요.
자리야 보여? 자리야? 자리야 필.
우리 진영으로.
뒤에 한조까지.
근데 운전삑 플러스 방벽까지
한조 필. 야, 루시우 뒤로 돌았다.
왼쪽에, 그, 누구 있는데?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었죠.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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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자, 루시우.
야, 라인 왔다.
아나 필이야.
아, 오른쪽에 루시오.
자, 이런 식으로 piledrive 정확도가 조금 부족하신 것 같아.
오른쪽에 뒤에 루시오.
라인은 필이야.
근데,
봐봐, 이런 식으로 운전 같은 거 괜찮죠?
백길 짤?
운전 같은 거 나쁘지 않고,
아, 대박.
우리 사람 구함?
그냥 이 판에 운전 미스랑
라인 필인데?
라인 짤, 라인 짤.
piledrive 삑은 글쎄 좀 많이 일어나는 것 같긴 한데,
야, 뭐야, 한조 오른쪽 내려왔다.
한조 잘 못해.
정면. 한조 정면.
근데 우리 팀이 팀 보이스를 썼었나요? 안 썼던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집중해서 보느라고 못 들었나?
저쪽, 쟤네 힐러주였는데?
아, 나 이거 팀,
한쪽 반피 들어가면 안 돼요. 반피라고. 레킹볼이 와주네? 아, 레킹볼이란다. 그렇죠. 2층 이용해서 piledrive 써주고, 아이고 또 2층 못 올라갔고.
한조 2층, 문 쪽. 야, 기다려봐. 나 빨리.
여러분, 깨보자.
아, 두 대 맞췄는데.
아, 나 뒤 돌렸는데, 와, 존나 아깝다.
자, 우리 팀 두 명 죽었기 때문에 뒤에서 그냥 대기하던지 2층에서 대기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타이밍이 안 맞았다.
이거 내가 파라를 꺼내야겠다.
piledrive 약간 무리인데?
그냥 석양 땡겨볼까, 한번.
자, 무리라는 거 알고 상대방 아나가 수면총 날릴 거라는 거 알고 더 이상 때리지 않고 이 스킬만 쓰고 빠져나오는 판단 나쁘지 않고요.
이거 석양 땡길 때 말해보자. 라인 방금 밀게.
지금 땡긴 거야.
야, 대체해봐, 대체하자.
자, 궁각
땡겼어, 땡겼어.
대체하자, 대체하자.
좋아요. 궁각 아주 좋아요. 그렇죠. 궁각 아주 좋아요.
나이스.
와.
뭐야.
2층에 정크랫 있거든.
정리하자, 이거 그럼.
탁탁 운전 괜찮죠. 그쵸?
2층에 정크, 왼쪽 2층. 그만 써.
야, 이거 왜 안 누워? 자리야 왜 안 누우냐?
자, 이거는 올라가서 piledrive
그만 써.
왼쪽 2층에.
찍었었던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우리 레킹볼 잔다.
왼쪽 2층에 정크 있어.
어찌됐든 그냥 잡죠,
왼쪽 2층에 정크.
아, 잡았어.
그죠? 어우 씨.
더 밟았다, 우리 지금. 라인 나온다, 오른쪽으로.
야, 루시우 뭐야? 자, piledrive 루시우가 떴는데?
루시우 컷.
<laughs> 루시우가 떴는데 라인을 보고 계시네?
라인 필.
자, 이렇게 뚫었죠?
나이스.
어?
생각보다 쉽게 뚫었어. 두 번째 거점은 그냥 레킹볼이 캐리했죠?
햄치 파티가.
훔친 것 같은데? <laughs>
파티 나올 것 같고.
솔직히 나 나올 수도 있어.
아니야, 레킹볼이지.
<clears throat>
에이, 설마. 그렇지, 레킹볼이지.
<laughs>
이거 어떻게 했지?
자, 괜찮았죠?
어?
에? 에? 에?
아, 이런 괜찮아. 이렇게 뭐 애야. 씨. 레킹볼이 두 번째 좀 캐리했는데. 자, 궁각도 괜찮고.
오,
완벽한 각.
자, 이렇게 그쵸.
잘했네, 잘했네.
이렇게 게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메달 상태도 괜찮았죠, 그쵸? 자, 일단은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분 레킹볼 잘하십니다. 뭐 포지션이라던가 뭐 지형지물 활용하는 거라던가 뭐 궁극기 각도 보는 거 뭐 다 잘해요. 뭐 레킹볼 이제 확실히 뭐 많이 해보셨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일단 문제점은 보이죠? 자, 먼저 어떻게 보면 좀 기본적인 문제점일 수도 있는데 뭐 운전 그리고 뭐 pile drive 정확도가 좀 부족합니다. 뭐 의미 없는 pile drive도 뭐 가끔 쓰시고요, 그쵸? 근데 제가 영상 중간에 좀 말했듯이 이 영상, 이 판에서만 그랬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다른 장면 봤을 때 좀 잘하는 모습 많이 보여줬으니까 아마 본인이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평소에도 이 정도의 정확도고 이 정도의 실수가 나온다, 그러면은 고치지 않고서는 티어 올리기 힘들 겁니다. 근데 아마 제 생각에는 이 판만 그랬던 것 같아요. 그쵸? 뭐 말했듯이 본인이 잘 알겠죠? 자, 두 번째 문제점. 자, 이거는 좀 확실히 문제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건데, 갈고리 쓰기 전에 점프하는 습관 있죠? 몇 번 아까 뭐 몇 번 다시 보여줬듯이 점프하는 습관. 자, 이거는 제가 직접 보여줄게요. 자, 이 선을 기준이라고 했을 때 여기다가 갈고리 걸거든요. 자, 갈고리 자연스럽게 가다가 갈고리 걸면 착, 왕, 착, 왕, 요 정도만의 가속이 걸립니다. 근데 점프를 하게 되면은 착, 왕, 한 타임 늦게 가속이 걸리죠? 착지하기 전까지는 가속이 안 걸려요. 이거 2층 올라갈 때도 마찬가지야. 자연스럽게 하면 왕 걸리는데 점프를 하게 되면 왕, 착지 전에는 가속이 안 걸리는 게 딱 보이죠? 원래 처음에는 이분이 그냥 어차피 뭐 상대도 지금 올타임이 아니고 그냥 대충 2층 자리 잡으러 가자 하면서 그냥 대충 건 것 같아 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아까 여기서 자리야한테 뒤졌을 때 여기서 무빙 치다가 도망갈 때 점프해서 걸어가지고 가속이 살짝 늦게 잡히는 거 보이셨죠? 그죠? 그런 걸로 봤을 때는 이분이 이 점프 갈고리에 대해서 딱히 생각을 안 하고 쓰는 것 같아요. 그냥 몸에 밴 거일 수도 있고 그냥 생각을 안 하면서 그냥 점프하다가 자연스럽게 갈고리 걸고, 생각하시면서 갈고리 거셔야 됩니다. 점프해서 갈고리 걸면은 한 타임이 늦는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시면서 하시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제가 지적할 거는 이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뭐 잘하고 계시니까. 근데 아까 처음에 보셨던 화면에서 저한테 이제 장문의 글을 보내주셨잖아요. 그 중에서 제가 한 가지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프로필만 보면 목처도 낮은 편이 아닌 것 같고 승률도 60%에서 80% 사이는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일단 뭐 승률이 60에서 80%니까 이제 대충 중간 70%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70%야. 10판을 하면 7승 3패야. 그럼 4판에 더 이겼어요. 판당 25점이야. 100점이나 올랐네? 10판 했는데? 자, 20판 하면 200점이네? 뭐야? 나한테는 분명히 점수가 안 오른다라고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말이 안 되죠? 이미 이 정도 승률이면은 레킹볼로 점수를 올렸다는 거고 지금도 오르고 있다는 건데, 참고로 점수가 하루 이틀 만에 올라가는 게 아니죠. 그쵸? 만약 본인이 현재 금화 유저야, 뭐 랭커 유저야, 그런 사람이 다이아를 왔어. 그러면 빨리 오르겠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점수 올리고 싶으면 꾸준히 하세요. 꾸준히. 특히 솔큐는, 솔큐 알잖아. 게임 시작 전부터 게임이 터져 있어. 그런 판 많잖아요. 그런데도 70%를 유지했다? 그럼 엄청 잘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로. 굳이 뭐 피드백 받을 이유도 없을 정도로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하면은 충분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충분히. 왜 잘하고 있어. 맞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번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